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르벤투스 680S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르벤투스 S680S는 기존에 이제 680에서 앞쪽에 이제 회전 시트가 들어감으로써 기존에 넓게 쓰던 그 거실 공간을 조금 더 넓게 쓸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현재 지금 가격은 풀옵션 가격, 부가세 포함, 개소세 포함 8,940만 원입니다. 여기 보시면 전체적으로 680 데칼과는 비슷한 그런 느낌의 데칼이고요. 예, 크게 변한 건 없습니다. 여기 단순히 뒤에 이제 S가 들어감으로써 이제 변한 부분이 있고요. 업그레이드가 된 부분이라고 하신다면 문이 좀 바뀌었고요. 휴지통이 좀 들어가고, 그 다음에 하나 봐주실 게 이게 크게 이제 센서가 들어가 있어서 전자로 이제 전기로 이게 잠기고 열 수 있습니다. 이제 요 크기를, 손잡이 크기를 좀 크게 만들었으면 어떨까 하는 좀 아쉬움이 좀 있는데요. 하지만 이 장점으로는 여기 전기가 돼 있어, 전기 시설이 돼 있어 가지고 이제 차량의 문을 한꺼번에 잠그면 앞쪽에 있는 차량 문과 얘가 동시에 잠깁니다. 이전에는 키를 차량 키와 캐빈 키를 따로 막 했어야 됐는데 그게 없이 이제 일체감으로 하나가 됐다는 게 좀 훨씬 더 편리해졌고요. 위에 이제 유압 쇼바가 달려 있어서 문을 닫을 때 이렇게, 예전에는 요게 이제 잡아주는 홀딩 기능이 있었는데 그게 없이 이렇게 바뀌었다라는 거. 예. 그 문이 그렇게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쪽에 주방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라인을 빼서 이제 외부 샤워기를 여기서 사용할 수가 있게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바뀐 게 아니고 원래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여기는 이제 냉장고가 들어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위에 보시면 여기 냉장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수납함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680의 장점이죠. 뒤에가 이제 침상형이고 침상 밑에는 이렇게 광활하게 수납한 공간이 되어 있어 가지고 정말 사람이 들어가도 누워도 될 정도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캠핑카 운영하면서 캠핑을 하면서 외부에서 사용하는 짐들이 많잖아요. 그 짐들을 다 때려 넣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필요시에 따라서는 요게 이제 단을 두시거나 그래서 하면 공간을 좀 더 좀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절반을 나눠서 한쪽은 이제 긴 것들을 꽂을 수 있게 해놓고 한쪽은 큰 덩어리 있는 것들을 하면 그렇게 개인이 이제 활용도에 따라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사용 가능한 등이 있고요. 안쪽에서 사용 가능한 220, 그 다음에 12V 외부에서 사용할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외부 수납함이 쇼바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편안하게 올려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이제 침실의 삼면창 중에 하나인 뒤가 이렇게 보이고요. 위에는 이제 후방 카메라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외부 수납함 이쪽에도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래서 이쪽에서 저쪽에서 짐을 넣으셔도 되고 이쪽에서 짐을 넣으셔도 되고 그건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이렇게 설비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아이고, 지금 잠겨 있네요. 여기는 지금 침실 옆에 화장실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데포트 카트리지 20리터짜리가 들어가서 열고 일명 똥통이라고 하죠. 그걸 빼서 화장실 처리하고 놓고 그럴 수 있는 공간입니다. 또한 여기는 전기 설비가 이제 거실 쪽 밑에 들어가기 때문에 한전이 충전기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배터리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열기를 배출할 수 있는 팬이 되어 있습니다. 다온티앤티에서 사용하는 이런 그 외부 팬들은 전부 다 온도 감지 센서라 온도가 어느 정도 올라가면 자동적으로 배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온도가 어느 정도가 이제 안정이 되면 팬은 돌지 않고 그대로 있죠. 온도 감지 센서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르벤투스 680S의 이제 외형을 보게 되면 그 르노마스터를 기반으로 하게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뭐랄까 그 기존의 이제 포터나 스타렉스보다는 훨씬 더 모양이 이쁩니다. 전체적으로. 뭔가 좀 원래 이렇게 좀 나온 느낌이 있어서 훨씬 더 사람들한테 이제 호감을 더 주는 것 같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그 680이라는 이 크기 때문에 조금 주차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문제가 있어서 좀 개인적으로는 좀 운영하기 힘든 모델입니다. <laughs> 이제 실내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실내 부분을 좀 봐드릴게요. 실내 부분은 크게 거실 공간과 침실 공간으로 독립되어 있고요. 거실 공간, 그 다음에 침실 공간이 독립되어 있고요. 그 사이에 주방하고 이렇게 화장실, 이렇게 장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S 버전은 스윙 버전이기 때문에 이 운전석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돌아가기 때문에 훨씬 더 이 앞에 거실 공간을 넓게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680 모델답게 전실이 되게 넓기 때문에 여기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여섯, 한 7명, 8명까지 좀 여기까지 해서 앉으면 한 8명까지는 둘러서 앉아서 좀 먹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 8명까지 앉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렇게 테이블이 좀 넓죠? 넓을 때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하시면 테이블이 이렇게 이동도 가능합니다. 가능하기 때문에 저쪽에 멀리 앉아 계신다고 하더라도 그거에 이제 그 거리를 맞춰서 사용하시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단지 좀 아쉬운 거는 여기 이제 턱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턱이 없고 이렇게 좀 평평하고 저기까지 이어진다면 훨씬 더 공간감이 넓을 것 같은데, 이건 구조적으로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앞쪽에 있는 벙커는 사람은 놓을 수 없고요. 이게 이제 그 공기 저항으로 인해서 이렇게 튀어나오지 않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쪽에서 이제 간편한 짐이나 이런 것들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TV는 앞쪽에 하나, 그 다음에 뒤쪽에 하나, 그렇게 두 개가 지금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다른 차들과 같이 컨트롤 패널이 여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컨트롤 패널이 설치되어 있고, 저 무시동 히터는 지금 두 개가 달려 있어요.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여기 하나. 그래서 그 680 같은 경우에서는 D5하고 D2하고 두 개가 들어가 있거든요. D2는 이제 공기 난방, 그 다음에 D5는 그 다음에 온수, 바닥 난방, 또한 이제 온수 매트까지 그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여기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출입구에는 이렇게 커다란 신발장이 있어가지고 신발 수납하기에 충분한 공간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D2에 공기난방 토출구가 있는데 조금 좀 아쉬운 점은 화장실에도 공기난방 토출구가 하나가 더 있다면 훨씬 더 이제 샤워 이후에 좀 건조시키거나 아니면 그런 부분에 있어서 훨씬 더 유리할 것 같은데, 습기 제거하는데 유리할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좀 아쉽고요. 그 다음에 화장실에서 좀 아쉬운 거는 공간은 어렵지는 않습니다. 아니, 사용하는데 그렇게 크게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문도 그렇고요. 하지만 이렇게 그 타이어 위치에 이제 휠베이스 그 부분이 있어서 요번에 이제 공간을 이렇게 좀 먹고 있는 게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옆에 이제 680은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장점들이 있죠. 옷장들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옷장이나 이런 활용 가능한 이런 수납함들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소소한 수납함들이 엄청 유용하고 많은 짐들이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유용한 것입니다. 겨울철에 보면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두꺼운 옷들이나 이런 것들을 사실 둘 데가 많이 없는데 캠핑카에서는 공간이 적기 때문에 이런 옷장들이 있으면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번에 680에서 이제 바뀐 점이 이렇게 요 쿠션이 이전에 이제 딱딱하던 그런 쿠션에서 훨씬 더 이제 승차감을 더 주기 위해서 이 쿠션이 훨씬 더 이렇게 좀 바뀌었어요. 뭐 재질이야 뭐 똑같이 아쿠아클린 재질로 만드셨지만 여기 푹신푹신한 재질로 되어 있어 갖고 장거리 여행하는데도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렇게 2점식 벨트가 되어 있는데 여기 앉으셔서 다리를 이렇게 올리고 가셔도 충분히 편하게 뒷자리에 앉으셔서도 갈 수가 있습니다. 가실 때 뭐 어린 아이들이 탄다면 어린 아이들을 위해서 이쪽에 영상을 좀 틀어줄 수도 있고요. 그렇게 안전하게 앞보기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방 공간을 잠깐 볼게요. 주방 공간은 여기서 이제 싱크대 공간이 광활하죠. 광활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안에 싱크볼도 굉장히 큽니다. 이런 싱크볼들이 그 기존의 싱크볼보다 훨씬 더 공간적으로 활용하기가 좋고요. 이렇게 깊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넓게 쓸 때, 싱크대를 넓게 쓸 때는 이렇게 해주시고, 충분한 조리 이런 것들이 가능합니다. 또한 여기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은 지금 보시면 여기에다가는 이제 one burner plate 같은 것들을 올려 놓은 다음에 뭐 이소가스랑 연결해서 여기 이제 버너로 사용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놓은 공간이고요. 이 사이즈는 one burner plate에 딱 맞춰서 있기 때문에 어떤 버너를 갖다 쓰시는 것들은 편한 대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또한 여기서 이제 여기는 이제 일반 벽들, 다른 벽들과는 다르게 이런 재질로 타일 스타일로 되어 있는데요. 아무래도 여기서 이제 조리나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 김치 국물이나 이런 것들이 좀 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재질로 되어 있어서 훨씬 더 사용하기가 깔끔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하부에 이제 수납장 들어볼게요. 서랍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크기가 굉장히 깊고 넓어서 사용하기에 충분하고요. 근데 좀 아쉬운 건 여기 보시면 아이고, 공간이 좀 작죠? 예, 그거는 이 반대편도 마찬가지, 화장실도 마찬가지인데 바퀴 있는 부분에 휠베이스가 들어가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좀 공간이 작아서 만약 큰 냄비나 이런 것들은 여기 위에 얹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예, 이쪽도 마찬가지인 거고요. 예, 이렇게. 예, 그리고 이쪽에는 비트리프리고 150리터짜리 냉장고가 들어가고요. 주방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열어서 활용하는 데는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여기 냉동고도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조금 좀 아쉬운 거는 다 좋은데, 여기 보면 이제 우리가 페트병이나 이런 것들을, 여기 음료수나 이런 것들을 놓을 수가 있는데 위에는 작아서 양념통 그 정도 수준밖에 놓을 수 없다라는 것. 그런 것들은 1.8리터나 이런 것들은 여기서 이제 세워서 놓고 사용 시에는 이렇게 빼서 사용할 수 있는, 그렇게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침실 부분입니다. 어른 두 명이 충분히 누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위쪽에는 상부장들이 있어서 옷 같은 것들을 놓을 수 있고, 한쪽에 보시면 무드등과 그 다음에 12V 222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어컨은 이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가정용 캐리어 에어컨이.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두 번째 TV가 이 뒤쪽에 달려 있어서 누워서 충분히 TV를 즐기실 수 있고, 독립된 공간이기 때문에 때에 따라서는 거실에서 이제 책을 보시고 이쪽에서 TV를 보시고, 그것들은 유용하게 그렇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해서 간단히 680 스윙 버전에 대해서 봤는데요. 이 모델은 확실히 일단 길이가 있기 때문에 4인 가족 이상이 사용하기에도 충분히 활용 가능한 것 같습니다. 단점은 이제 르노마스터의 단점인 이 수동 변속기라는 점, 그 점만을 빼놓고서는 단점은 르노마스터가 이제 수동 변속기라는 거, 그런 점들만 빼고 만약에 운영하신다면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4인 가족이라면 저도 요거를 선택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르벤투스 680X에 대해서 한번 간단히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유익하고 유용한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